정동원 갑작스럽게 7억 원 이체, 이유를 아시면 기뻐하실 것입니다. 정동원 돈을 무엇에 사용했습니까? 하동은 한국에서 가장 큰 차밭이 있는 곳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. 차밭은 하동 면적의 56%를 차지한다. 그러나 코로나의 영향은 예상할 수 없습니다. 전염병은 이곳 사람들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정동원의 고향 하동을 방문하면 관광객들은 차 언덕을 방문할 수 있다. 여러분은 직접 고른 천연 녹차 잎의 100% 맛을 즐기고 녹차 잎으로 만든 하동 명물 케이크를 즐겨보세요. 또한 관광객들이 하동에 오면 정동원길 양쪽에 피어있는 벚꽃을 감상하고 동원 할머니가 운영하는 카페를 방문할 수 있다. 가수 정동원이 7억 원을 전액 송금했다. 하동 광고의 수익 비용 등은 고향 사람들을 돕기 위한 것이다. 이 7억 원은 동원의 아버지가 받은 것으로 정동원이 하동 사무소로 이동하여 국민들에게 차를 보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가수 정동원은 관광개발과 더불어 하동차 생산기업의 어려움을 극복하도록 돕고 있습니다. 가수 정동원의 하동차 브랜드 대표 이미지는 천연 차잎으로 만든 차와 케이크를 생산하는 기업들이 국내외 시장에서 소비할 수 있도록 도왔다. 전염병의 영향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기업의 2020년 통계에 따르면 새로운 비즈니스 전략을 적용한 이후 사업이 매우 잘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하동에서 생산되는 모든 제품에 가수 정동원의 이미지를 사용한다. 광고 브랜드 가수 정동원의 모든 비용은 하동의 차 생산 및 관광개발협회와 함께 하동 사람들에게 환원될 예정이다. 가수 정동원은 고향인 하동에서 사람들이 차를 재배하도록 도왔습니다. 정동원 덕분에 우리 삶에 대한 믿음이 더 많아졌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정동원 팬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 뉴스 또 만나요.